안녕, 토이토신입니다. 오늘은 끄끄님께서 구매해주신 랜덤박스 소개와 개별 구매를 해주셨거든요. 개별 구매도 약 5만원어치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도장판은 제가 2장 넣어드렸고요. 일단 끄끄님이 원하셨던 그 물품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꼭 2세트씩 제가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선착순 1번, 2번 덤 들어가게 되고요. 먹거리, 그리고 제가 덤은 32,000원어치 챙겨드렸고 뒤태도 두 통을 따로 챙겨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나오는 랩핑지들은 다 가격을 추가를 안 해서 이것도 다 덤으로 치면 약 15,000원 가량의 덤입니다. 우선은 이거 수수 생일파티 랩핑지 한 세트, 이거 수수 생일파티 랩핑지 한 세트, 이거는 N장 들어가게 되고요. 이런 고양이 랩핑지, 이거는 베어 랩핑지, 이거는 한 세트 들어가게 되고요. 이건 다리님 출처입니다. 이거 슈기 언니 여운양 랩핑지고 이것도 N장 들어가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여러가지 봉투를 조금 준비했는데요. 우선은 이거는 판매 중이진 않지만 요거 그냥 제가 덤으로 넣어드렸거든요. 요거는 핑크 각대 봉투라서 안 쓰시는 포장용품이나 그런 거 판매하시거나 선물 주실 때 넣어서 포장하면 이쁜 봉투고요. 그 다음 요거는 까미젤리 소봉투고 요거는 한 세트당 2,000원 10장이고요. 요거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두 세트 구성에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는 일단은 우선은 개별로 구매해주신 물품들을 제가 이쁘게 수봉으로 포장을 해봤어요. 이거 이렇게 수봉으로 제가 착착착 포장을 했고 <laughs> 아니 이렇게 포장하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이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시간이 되면 이렇게 포장하고 싶은데 이거 윰윰 언니 영수증이거든요. 너무 키치키치하니 이뻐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요것도 젤리 소봉투 너무 이뻐요. 아, 젤리 그 랩핑지도 너무 이뻐요. 이것도 몇 세트 안 남았는데. 요거랑 요거까지 이렇게 구성에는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아, 한 봉투 빼먹었다. 이게 엄청 커다란 박스거든요. 이게 소봉투 1000장 들어가는 박스인데 <laughs> 꽉꽉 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 다음 뒤태도 두 통 이렇게 넣어드렸고요. 뒤태도 별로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뒤태도 원래 3만원 이상인데 4만원 이상으로 바꿨거든요. 왜냐면 그 랜박에 뒤태까지 포함해서 구성에 넣으려다 보니까 다른 게 조금밖에 안 들어가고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서 4만원 이상으로 다시 높였고요. <laughs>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 스토어팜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카톡 구매로 구매 못하셨던 분들은 스토어팜으로 구매 가능하시니까 제가 지금 이제 시험기간이라서 시험기간 때 동안 천천히 준비를 하고 제 생각에 스토어팜 오픈일은 10월 26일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전에도 빨리 열게 된다면 유튜브로 먼저 링크랑 그런 거를 열고 또 스토어팜 이벤트도 할 예정이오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는 5만원치 랜덤 박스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일단은 뽀도 떡메모지 연어덮밥 포도, 이거 연어덮밥 돈가스, 그리고 이렇게 맵베로드도 시리즈로 한 세트씩 제가 한 권씩 더 넣어드렸고요. 블루베리 맵베로, 이거는 아몬드 맵베로, 그리고 이거는 누드 맵베로, 이거는 딸기 맵베로. 딸기 맵베로도 어떤 한 분이 20권을 구매하셔가지고 그 네. 아, 구매는 가능하세요. 왜냐면 맵베로가 20권이 안 되어가지고 재발주를 할 것 같아서 대량 구매하실 분들은 지금 구매하셔야 조금 빨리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 이거 오리지널 맵베로 떡메모지, 그리고 이거는 딱 이제 이거 지금 재고 없어요. <laughs> 마지막 한 권에 끄끄님께서 가져가셨고요. 이거 근데 재발주 할 의향이 있긴 한데 일단은 제가 여러가지 재발주할 물품들이 조금 많아가지고 그것들 다 정리 후 돈이 남는다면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거 스트로베리 까미, 그 다음으로는 이거 편의점 여운향 떡메모지랑, 그리고 이거 키치전화기 떡메모지, 이거 냉장고 열다가 들킨 모찌 떡메모지, 이거 모찌 감성 떡메모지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이렇게 다시 이쁘게 정리를 해주고 왔습니다. 아, 떡메모지가 아직도 많은데 이 떡메모지들을 여기다 세워주면 되겠다. 이거 두부 단팥빵 떡메모지, 초코 두부 떡메모지, 딸기 여거 빵 떡메모지, 그리고 이거는 저한테 딱 이제 재고 한 개밖에 없는 두부 팬케이크 떡메모지 넣어드렸고, 이거는 제 출처가 아니어서 재발주 그런 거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거 여운향 인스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 이제 도무송들입니다. 이거 원하셨던 아이들 이렇게 요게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한테 다 구매를 하셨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신상 나오면 끄끄님께서 엄청 많이 구매를 하실 것 같아서 <laughs> 신상을 빨리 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매미젤링, 매미 삼각김밥, 그리고 이거 블루베리 까미랑 딸기 까미, 뭔가 안 넣어드린 걸 넣어드리고 싶어서 대체 <laughs> 뭘 안 가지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많이 구매하지 않는 걸 최대한 넣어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급식판 수습, 이거 서머링님 출처 사탕까미랑 이거 이제 맵베로들은 귀여우니까 한 세트씩 더 쓰시면 좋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 세트씩 종류별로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우선은 덤이 있는데 이거는 선착순 몇 분께 드리는 이거 7,000원짜리 랜봉이고, 이거는 3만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께만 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선착순 아무나 드리는 랜봉, 먹거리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먹거리는 두 세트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두 세트까지 이렇게 총 랜덤 봉투가 4개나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추가덤, 이거 까미 실스티커가 한 장당 2,500원 하는 건데 이거는 5만원 이상이신 분들한테만 넣어드리려고 했고 장수는 별로 없어요. 5장 남았나? 그 다음에 이거 쿠폰이랑 명함, 영수증까지 드리고, 이거는 제가 따로 만들어 놓은 그 덤들이에요. 떡메 믹스, 뭐 도무송 믹스, 인스 믹스 막 이런 거 제 옛날 물품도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거 생지수수, 이거 재발주 할 거긴 한데 일단은 여러 가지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안에도. 그 다음 요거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 이제부터 다 덤입니다. <laughs> 따로 표시는 안 했어요. 왜냐면 그 조금 덤 표시 있으면 나중에 쓰실 때 불편하실까봐 덤 표시는 따로 안 했고, 이거 우편봉투 까미 서머니님 출처, 이거 여운향 도시락, 이거 블루베리, 이거 타르트, 좀비, 팝콘, 이거 해리포터 매미는 종류별로 한 세트씩 다 넣어드렸어요. 이거는 너울님 출처입니다. 그 다음 이거 율번이 출처 까미 급한기랑 이거랑 제 출처, 옛날 제 출처, 여기에 사또님 출처, 이거 레이님 출처, 제 출처 오트밀 매미, 이거 미꼬 출처, <laughs> 사또님 출처, 그리고 이거 아이고 제 출처 물풍선, 이거 노란색깔 버전은 여러분들 오랜만에 보시죠? 그 다음 이것도 오랜만에 보시는 선물비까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까지가 끄끄님이 구매해주신 물품이고, 마지막 선물로 이거 인어공주 손거울이거든요. 인어공주 손거울. 이것도 5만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에게만 드리려고. 근데 재발주 하게 된다면 스토어 판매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렇게까지 구매해주신 끄끄님 감사드리고요. 여러가지 재구매도 하셔가지고 제가 선물도 많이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거 밑에 5만원어치 개별 구매해줘가지고 디테일 두통 들어가는 거고, 선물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이유가 개별 구매랑 뭐 랜박 구매 같이 많이 해주셨고 재구매도 많이 해주셔서 들어간 거니까 여러분들 따로 오해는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구매해주신 끄끄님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